저는 밴드에서 건반을 맡고 있는 강진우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번에 할 곡은 AI와 인간 사이의 조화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낸 곡인데요. 아주 밝은 분위기고 약간 캠페인스러운 느낌을 나타내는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천안중앙고 밴드부에서 베이스를 맡고 있는 백종혁이라고 합니다. 직접 곡을 만드는 과정에서 챗GPT에게 주제만 던져주고 곡을 만들어 달라고 했을 때 생각보다 퀄리티가 좋은 가사와 코드가 나와서 그게 놀라웠었고, 곡의 분위기를 제시했을 때 그 분위기를 정말 잘 살려준 것 같아서 그 점이 신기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중앙고 밴드 M.O.A의 2학년 드러머 최영빈이라고 합니다. 저는 이 곡을 처음 받았을 때 곡의 난이도나 연주 능력을 떠나서 AI가 작사, 작곡을 한 곡이기 때문에 제가 직접 연주한다는 것에 의미를 담아 약간 떨리기도 했고 뭉클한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천안중앙고등학교 1학년 기타 일렉 고태화입니다. 곡을 처음 받았을 때 곡의 분위기가 약간 새롭게 시작하는 느낌이어서 저도 연습할 때 즐겁고 활기차게 연습에 임했습니다.
중앙고등학교 1학년 일렉 기타 이승관입니다. 제가 AI한테 곡을 처음 받아봤는데 살짝 이제 그 곡의 코드를 받고 기타로 쳤는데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몰라가지고 막막했는데 이제 그 막상 곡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곡이 신나고 이제 또 곡이 잘 만들어져서 뿌듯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천안중앙고등학교 밴드 M.O.A의 보컬을 맡고 있는 강은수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AI 이제 챗 GPT가 작사 작곡을 한 그 곡을 하나 저희가 맡아서 연주를 하게 되었는데, 이 곡에서 저는 초반 가사 부분에 이제 서로 다른 세계, 약간 멀리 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감정을 느낄 수 있다라는 가사가 있는데요. 이제 그게 약간 AI와 저 인간이 그냥 음악이라는 그 주제로 같이 통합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가사를 약간 의미를 부여를 했다고 생각을 해서 그게 저는 가장 인상 깊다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중앙고 밴드부에서 보컬을 맡고 있는 조동혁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챗GPT가 작사 작곡을 한 노래에서 굉장히 흥미로운 가사를 발견했습니다. 인공지능의 멜로디가 울려 퍼지는 세상이라는 가사인데요. 과연 이런 멜로디가 울려 퍼지는 세상이 온다면 어떨 것 같습니까? 지금 만나러 가시죠.